안녕하십니까, Autodiary 오종훈입니다. 메르세데스 벤츠가 지난 가을에 출시한 GLS를 준비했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의 대형 full size SUV죠. 세단에 메르세데스 벤츠 S클래스가 있다면 SUV에 바로 이 GLS가 positioning합니다. 이 차를 타고 오늘 시승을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어마어마한 덩치입니다. 길이가 무려 5m가 넘네요. 5130mm, 그리고 너비는 1980mm, 거의 2m입니다. 그리고 높이는 1880mm고요. 아주 대단한 크기죠. 휠베이스만 해도 3m를 넘습니다. 350D V6 3.0 디젤 엔진이 올라가 있습니다. 디젤 엔진인데 아주 엔진이 잔잔합니다. 조용하고요. 이게 디젤이 맞나 하는 생각도 얼핏 들고요. 자, 밖에서 차를 보고 아, 대단히 크다. 그리고 운전석에 앉으면 그냥 좀 큰 SUV 정도가 아니라 마이크로버스, 작은 버스를 운전하는 그런 느낌, 그런 기분이 듭니다. 아무래도 앞뒤가 길다 보니까 이제 코너에서 그리고 회전할 때 골목에서 자꾸 뒷부분이 신경이 쓰이게 됩니다. 뒤가 잘 따라오는지 자꾸 살피게 되는 거죠. 도로에 단차를 통과하는, 넘는 느낌이 충격을 아주 효과적으로 잘 완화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자, 엔진 스탑, 차가 멈추면 시동도 같이 따라서 멈추죠. 자, 핸들을 살짝 핸들이 잠겨 있습니다. 그래서 핸들을 돌리면 다시 시동이 걸리게 되고요. 엔진 스탑 상태에서도 핸들을 돌릴 수 있는, 핸들을 돌려도 시동이 다시 켜지지 않는 그런 차들이 있는데요. GLS는 그렇지 않네요.
GLS에서 재미있는 부분 중 하나가 ADAS 시스템, 운전자 주행 보조 시스템이죠. Adaptive Cruise Control 플러스 LCAS, 그리고 긴급제동, 이런 부분들이 결합이 돼서 운전자의 주행을 보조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한번 작동을 시켜보겠습니다. Steering column 아래쪽에 이 시스템을 조절할 수 있는 레버가 있습니다. 활성화되면 steering wheel에 계기판에 steering wheel 버튼이 초록색으로 활성화가 됩니다. 이런 자동차 전용 도로, 밀리는 도로에서는 물론 아주 고속 주행하는 장거리 구간에서 고속 주행하는 경우에도 주행 보조 시스템은 상당히 유용합니다. 자, steering이 이제 활성화가 됐고요. 완만한 커브를 잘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자, 앞차 거리를 좀 붙여볼까요? 마치 좌석이 같은 간극끼리 서로를 밀어내듯이 쭉 멀어지면서 안전거리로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차가 끼어듭니다. 차가 끼어듭니다. 자, 가속 페달을 밟지 않았는데요. 차 스스로 끼어드는 차를 인식을 해서 거리를 확보했습니다. 재밌죠? 운전의 편리함에 더해서 더 의미 있는 것은 안전에도 도움을 준다라는 얘기죠. 운전의 편리함 플러스 안전, 이런 면에서 이 시스템의 의미가 큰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자율운행 자동차로 진화가 되겠죠. 궁극적으로 운전자가 없는 완전 자율운전의 단계로 가기 위한 중간 단계에서 이런 기술들이 구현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설명을 한다면 지금 단계가 손과 발 정도를 프리하게 뗄 수 있는, 떼도 되는 단계까지 와 있는 듯 하고요. 자율운전이 결국은 운전자의 발, 손, 눈 이런 식으로 없어도 되게 하는 거죠. 처음에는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되면서 가속 페달을 밟는 발이 운전에서 제외되는 거죠. 필요가 없게 됐고, 이제 차선 유지 조향 보조 시스템이 들어오면서 이제 핸들을 쥐고 있는 손도 사실은 없어도 되는 단계에 온 겁니다. 이제 남은 건 뭐냐? 눈이죠.
눈을 감고 자고 있어도, 눈을 감고 전방 주시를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단계가 된다면 비로소 완전한 자율주행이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안전이 담보가 되어야 될 테고요. 그렇게 안전이 담보가 되는 상태에서 자율주행이 이루어진다고 한다면 굳이 자동차 자체의 안전기준, 이를테면 좀 이상적인 얘기가 되겠습니다만 차체의 강성을 높이려고 굳이 노력하지 않아도 될 테고요. 에어백 이런 부분들 굳이 없어도 된다라는 얘기죠. 이론적으로 사고가 나지 않는다면 이런 안전장비들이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물론 지금으로선 조금 이상적인 꿈 같은 얘기겠죠. 자, 이제는 핸들을 잡고 운전에 좀 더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약간 반발력이 강한 듯 합니다. 보통보다 조금 더 강한 반발력을 보여주는 거죠. 살짝 무거운 정도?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아까도 잠깐 언급했습니다만 디젤 엔진의 정숙성 아주 놀라운 수준입니다. 디젤인지 가솔린인지 신경을 쓰지 않으면 그냥 무심코 차를 타고 있으면 정말 모를 정도로 그런 차분하고 정숙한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벤츠가 자랑하는 command 시스템을 통해서 아주 다양하고 많은 정보들을 알아볼 수가 있죠. 시스템을 직관적으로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조그 셔틀 버튼을 이용을 해서 돌리고 누르고 돌리고 누르고 하는 방식으로 필요한 정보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바람 소리 말고는 노면 잡소리가 거의 들어오지 않습니다. 속도가 높은 구간에서는 조금씩 이제 달라지긴 하겠지만 어쨌든 이런 일상적인 주행 속도 영역에서 잡소리를 전혀 만날 수 없다라는 거죠. S, 달리 S가 붙는 건 아닌가 봅니다. 정숙성만을 놓고 볼 때는 세단 S클래스와 견줄만 하다라고 하겠습니다. 자, 시속 100km로 정속 주행을 하게 마쳤습니다. 9단 자동 변속기가 약 1500, 1300 RPM 정도로 아주 뚝 떨어지, 아주 RPM을 뚝 떨어뜨립니다.
시속 100km, 1300rpm에서의 정속주행. 역시 다단 변속기의 장점이 이런 데서 나타나는 거죠. 굳이 엔진 회전수를 많이 올리지 않아도 필요한 만큼의 힘을 낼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즉 연비에서 유리할 테고요. 그리고 어떤 정숙성을 확보하는 데에도 유리한 측면이 많아 보입니다. 자, 변속 레버가 스티어링 칼럼 아래쪽으로 올라와 있는 칼럼 타입의 변속 레버입니다. 수동 변속은 아무래도 레버를 통한 수동 변속은 안 되는 거고요. 보완하기 위해서 스티어링 휠 아래쪽으로 paddle shift를 적용을 했습니다.
500m 앞에서 안전운전 하십시오.
왼쪽 버튼을 누르면 shift down, 오른쪽은 shift up이 되겠습니다. 시속 100에서 9단까지 커버를 하네요. 도로의 단차를 넘어갈 때의 느낌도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물론 그 충격 자체를 완전히 없앨 수는 없겠죠. 하지만 그 느낌, 넘어가는 느낌이 상당히 우아하고 편안합니다. 코너를 돌아 나가는데요. 저는 분명히 핸들을 쥐고 있지만 핸들이 알아서 돌아가는 그런 느낌. 운전자가 핸들을 쥐고는 있지만 차가 내가 알아서 하겠다, 내가 할 테니까 너는 그냥 손을 쥔 채로 보고만 있어라, 가만히 있어라, 뭐 이런 느낌. 차의 고집, 주장, 뭐 이런 부분들이 느껴지는 그런 부분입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는 물론 당연히 조절이 될 텐데요. 좀 일부러 좀 붙여보겠습니다. 자, 경고 소리가 날 텐데요. 자, 이런 앞차와 차간거리가 너무 가깝게 붙으면 이런 경고음이 들리게 경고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충돌의 위험이 있다라고 할 때는 차 스스로 속도를 제어하는 그런 단계에 들어가는 거죠.
500m 앞에서 안전운전.
교통 표지판 어시스트, 스티어링 파일럿, 능동형 브레이크, 주의 어시스트, 사각지대 어시스트, 차선 이탈 어시스트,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이 운전자를 보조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운전자가 운전을 하고 있지만 옆에 보조 운전자를 차에 한 사람 더 태우고 있다라는 개념입니다. 늘 운전자가 뭐 놓치는 부분은 없나, 빠진 것은 없나, 위험한 요소는 없는가, 운전자를 늘 옆에서 케어해주는 그런 보조 운전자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편안하게 운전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400m 앞에서 안전운전 하십시오.
벤츠가 언제부턴가 이렇게 돌출형 내비게이션 모니터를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단도직입을 통해서 몇 번 지적을 했었는데 안전을 위해서는 바람직한 부분은 아니죠. 운전자의 앞부분에 있는 이런 그 대시보드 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이렇게 돌출되거나 각이 지거나 하는 부분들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매립되어 있고 부드럽게 처리되어 있고 튀어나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져야 만에 하나 있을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운전자의 안전을 조금이라도 해치지 않게 된다라는 얘기죠. 물론 벤츠도 나름대로 생각이 있겠죠. 차를 이렇게 만든 이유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도 볼 때마다 자꾸 눈에 걸립니다. 저속에서는 360도 카메라를 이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주차할 때 차의 전후좌우를 비춰주는 그런 화면이 모니터를 통해서 보여지는데요. 여기에 너무 의존을 하다 보면 주차하는 감각, 운전 감각이 가끔 저는 헷갈릴 때가 있더라고요. 주차할 때 기본적으로는 내 시야, 내 눈을 통한 감각, 내 감각을 통한 주차를 하고 아주 미세 조정을 할 때만 영상을 보면서 참고하는 수준으로 활용을 합니다. 각자의 취향 혹은 상황에 맞춰서 카메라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만 저는 그렇게 사용한다 라는 얘기를 드립니다. 자, 이제 교통량이 좀 한적해졌죠? 속도를 좀 올려보겠습니다. 야, 아주 빠른 속도로 달리는데도 대단한 그런 그 정숙성을 아주 높은 속도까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놀라운데요. 적당한 수준보다 조금 더 많이 느껴지는 핸들의 반발력, 살짝 무거운 느낌이고요. 가속 페달은 마지막 순간에 한번 저항점이 딱 걸립니다. kickdown 버튼이죠. 이걸 마저 누르면 이제 바람 소리가 조금 들리는구나 해서 봤더니 아이고야, 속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대형 SUV, full size SUV라고 봐야죠. 바람 소리에 결코 강할 수 없는 그런 구조, 덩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내에서 느끼는 바람 소리의 양은 속도에 비해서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시끄럽지 않습니다. 자, 엔진 사운드도 수동 변속으로 좀 키워볼까요?
아주 힘을 쓰는 느낌이 전해져 오긴 하지만 소리 자체가 직접적으로 귀에 꽂히는 게 아닙니다. 뭔가 소리를 잘 덮어놓은 그런 느낌이죠. 당연히 4매틱 사륜구동이죠. 고속주행 안정감 탁월한 수준입니다. 빠른 속도로 달리는데 별로 겁이 안 나. 왜? 차가 그만큼 안정돼 있으니까. 그거를 가능하게 해주는 게 사륜구동 시스템이다, 이겁니다. 아주 극한적인 속도에 다가서는데도 불구하고 운전자가 느끼는 불안감이 크지 않습니다. 좀 달리네? 내 속도를 보면 아이쿠, 너무 빠르다. 속도를 좀 줄여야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주행 모드는 모두 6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Individual, 그리고 스포츠, 컴포트, 그리고 미끄러운 노면, 그리고 오프로드, 오프로드 플러스. 모두 6개의 주행 모드가 있어서 이 도로 상태에 맞는 상황을 선택을 하면 차가 최적의 어떤 그 구동력 그리고 안정감을 확보하기 위해서 스스로 판단을 하고 적응을 합니다. 초반 가속이 조금 굶긴 건 아무래도 차체의 무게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그 구간을 넘어서서 일단 움직이기 시작한 뒤에는 아주 이 육중한 무게를 빠르게 속도를 올립니다. 꽝! 자, 과속방지턱 넘는 것도 상당히 부드럽게 잘 넘죠. 충격이 그렇게 거칠게 전해져 오지 않습니다. 네, 뒷좌석에 앉으면 이런 정도의 공간을 만나게 됩니다. 뭐 앞시트도 조수석에도 사람이 한 사람 앉은 뒤에 세팅을 한 모습이고요. 무릎 앞으로 이 정도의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자, 헤드레스트를 이렇게 세워서 약간의 탄력이 있는 헤드레스트는 머리에 잘 지지가 됩니다. 약간의 쿠션 감도 있어서 편안하게 기댈 수 있겠습니다. 자, 아주 시원한 썬루프가 지붕 위로 뚫려 있고요. 자, 완전히 열리는 차창입니다. 자, 뒷좌석을 접으면 어떻게 될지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walk-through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내리니까 앞 시트가 뒤로, 그러니까 이 뒷시트를 접으면 앞 시트가 자동으로 조절이 같이 됩니다. 앞으로 살짝 밀려나죠. 그리고 나는 안으로 들어가서 자리에 앉게 되는 겁니다. 자, 뒷좌석에는 3열 시트에는 이렇게 앉을 수 있는데요. 자, 2열 시트를 완전히 세웠을 때 3열이 또 어떤 상황이 될지 한번 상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간 그렇게 좁지 않은데요? 성인이 앉으면 물론 꽉 끼인 듯한 그런 느낌을 받게 됐지만 생각만큼 그렇게 좁지 않다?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3열 시트 중에 이 정도의 공간을 가진 차는 그렇게 많지 않을 듯 한데요. 5m가 넘는 큰 덩치가 바로 이런 공간, 넓은 공간에서 효과를 드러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3열에도 에어덕트가 마련되어 있군요. 컵홀더도 있고요. 3열 시트에도 이렇게 3점식 안전띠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오프로드를 잠깐 올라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빙판길, 눈길이 있네요. 자, 잡초들이 있어서 오프로드 모드를 넣습니다. 차체가 점점 올라가고 있군요. 에어 서스펜션을 조절을 하면 차체의 지상고를 이렇게 최대한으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차고가 높아지면서 최저 지상고가 확 올라왔습니다. 노면에 자잘한 장애물들은 거의 신경 쓰지 않고 그냥 통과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 오프로드는 SUV라면 당연히 어렵지 않게 올라설 수 있을 정도이긴 한데요. 오프로드에서도 아주 단단한 대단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차구나 라는 걸 직감할 수가 있겠는데요. 근데 문제는 이 차 타고 누가 이런 거친 오프로드를 들어설 생각을 할까요? 아무래도 길이 험하면 차체가 다칠 수가 있고, 특히 이 차에는 사이드 스텝이 있는데요. 좌우로 차가 뒤뚱뒤뚱 할 때 사이드 스텝이 제일 먼저 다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쉽지 않은 거죠. 오프로드를 달릴 수 있는 기능은 탁월하겠으나 만에 하나 차체가 손상을 입었을 때 생기는 금전적인 피해, 수리비 이런 부분을 생각하면 아주 거친 길을 들어가기는 심리적으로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역시 오프로드에서는 조금 다쳐도 괜찮은, 막 굴려도 되는 정도의 그런 부담 없는 차가 오프로드에는 제격이겠죠. 이렇게 고가의 SUV는 오프로드에서는 좀 부담되는 게 사실입니다. 눈들이 제법 쌓여 있고 미끄러울 텐데 저렇게 미끌리는 느낌이 없이 자근자근 노면을 밟으면서 잘 올라갑니다. 근교에 아주 가벼운 오프로드인데요. 아주 잘 올라옵니다. 멋있습니다. 자, 고속주행 한번 느껴보도록 하죠. 주행 질감이 상당히 우수합니다. 소음, 그리고 차체의 어떤 충격, 진동, 운전자의 불안감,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수준 높은 그런 주행 질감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바로 이런 느낌이 메르세데스 벤츠의 느낌이 아닐까 싶습니다. 좀처럼 다른 차에서는 좀처럼 만나보기 힘든 수준 높은 완성도를 GLS에서 맛볼 수 있습니다. 자, 바람 소리가 좀 크죠. 커서 속도계를 봤더니 어이쿠, 좀 빠르네요. 어쨌든 고속주행에서도 큰 불안감 없이 안정된 자세로 달려갑니다. 달리는 자세가 안정됐다라는 건 자동차에서는 아주 중요한 덕목이죠. 어떤 그 주행 안정감의 수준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차의 격이 달라진다라는 건 누구나 아는 사실일 겁니다. 같은 속도에서 드라이버의 심리적인 상태가 상대적으로 편안하다는 거, 그리고 같은 편안한 상태라면 속도가 훨씬 더 높은 수준이라는 것이죠. 1억을 훌쩍 넘는 차죠. 역시 그 값을 하는 것 같습니다.
단도직입입니다. 2열 좌석 뒷좌석이 아주 조금 아쉽습니다. 시트의 구조가 특히 이제 등을 충분히 받쳐주지 못한다는 그런 느낌이 조금 들고요. 그리고 뒷좌석 모니터 말고는 이렇다 할 편의 장비 혹은 엔터테인먼트적인 요소가 없습니다. 물론 이 차가 chauffeur driven car는 아니니까 뒷좌석에 그렇게 많은 장비를 넣을 필요는 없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기존의 벤츠 S 세단을, S클래스 세단을 생각을 하고 그만큼의 그 수준의 어떤 그 뒷좌석 공간을 기대하는 이들에게는 아, 이 GLS인데 이거밖에 안 돼? 하는 그런 느낌 받을 수 있을 듯 합니다. 2열 공간 뭔가 조금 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내비게이션 목적지를 검색하는 부분도 한국 사람들한테는 조금 불편합니다. 입력하는 시스템이 자음과 모음을 번갈아 가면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방식이어서 터치로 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게 안 돼서 하여튼 뭔가 좀 불편한 게 사실입니다. 1억이 넘는 차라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정도는 있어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이런 부분도 조금 아쉽고요. 찬찬히 구석구석 살펴보면 조금씩 조금씩 아쉬운 부분이 보입니다. GLS 역시 메르세데스 벤츠의 어떤 그 차를 만드는 노하우, 기술, 정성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최고급 럭셔리 SUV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시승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Autodiary 오종훈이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200km 됐습니다.